Well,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좋아요, 구독하기는 맛여사 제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맛여사 제닌입니다. 오늘은 미슐랭 2스타 한식 파인다이닝의 끝판왕 정식당에 다녀왔습니다. 간단히 메뉴판 보여드리겠습니다. 5코스 1인 기준으로 15만 5천원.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현재 돔페리뇽과 정식당이 콜라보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와인 한 병이 포함되어 2인 기준 110만원. 시그니처 코스는 8코스로 1인 기준 23만원입니다. 저희는 시그니처 코스로 주문했습니다. 돔페리뇽은 프랑스 와인업체인 모에 샹동이 생산하고 있는 빈티지 샴페인 브랜드로 정식당에 판매하고 있는 돔페리뇽 와인 최저가가 15만원, 최고가는 80만원대까지 있는 고급 와인 브랜드입니다.
이번 음식은 저희가 식전에 식욕을 돋구시게끔 준비해드린 welcome drink고요. 소고기 육수를 베이스해서 만드는데 중앙에 보이시는 여러 가지 야채들을 이용해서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깻잎향이 부드러운 스타일의 짠 음료고요. 따뜻할 때 맛있어서 지금 바로 드셔보시면 되고, 잔을 보시면은
웰컴 드링크는 약간 한약재 맛이 느껴지면서도 소고기가 깊게 우려진 육수에 깻잎 향이 강했습니다. 그 향이 깊은 육수와 함께니 어색하지 않았고요. 건강해지는 맛? 웰컴 디시입니다. 여러가지 형식들을 조금씩 준다 하여 만찬이라고 부릅니다. 정중앙의 가장 큰 접시부터 보시면 소고기를 얇게 썬 편채입니다. 여러가지 야채들과 함께 참기름 등이 있고 돌돌 말아서 먹으면 됩니다. 왼쪽 편은 계란찜인데 표고버섯 육수로 맛을 냈고 트러플 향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손으로 먹는 푸아그라 타르트입니다. 위에는 아몬드 파우더 형식으로 하여 금귤이 안에 있고 한꺼번에 입에 넣어 먹으면 됩니다. 정중앙은 여러가지 야채들을 꽃다발로 만들었습니다. 안쪽에는 약간의 치즈와 함께 아래쪽은 엔초비 소스가 밑에 깔려있어 함께 먹습니다. 다음은 감태로 감은 어리굴젓 쌈밥. 토마토를 여러가지 식감으로 밑에 깔아놨고 요거트폼과 토마토 파우더로 마무리했습니다. 먹는 순서는 설명드린 순서로 드시면 됩니다. 토마토는 큰 스푼을 사용해서 드시면 됩니다. 소고기 편채는 입에 넣자마자 얇은 소고기가 바로 녹아버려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저희가 가장 인상 깊었던 요리는 바로 계란찜이었습니다. 계란찜에 표고버섯 육수가 비리지 않고 정말 깊고 진했습니다. 또한 트러플 향이 음식을 다 먹고 다음 음식을 기다리는 중에도 입안에 머물렀습니다. 바삭한 겉면이 먼저 씹히네요. 푸아그라를 느낄 겨를 없이 겉면이 입안에 가득 차요. 꽃다발 야채는 보통 엔초비 소스를 섞은 샐러드 맛으로 신선했습니다. 토마토 디저트는 토마토 푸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맛이 상상이 되실 겁니다. 웰컴 디시는 본격적인 디시를 먹기 전 우리가 정식당이다 하는 강한 기선제압을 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준비해드린 음식은 이제 첫 번째 에피타이저인 캐비어입니다. 캐비어는 칼루가 캐비어 사용하였으며 아래쪽에는 간장 다시 젤리와 참치 회가 함께 준비되며 드실 때는 전체적으로 비벼 드시는 것보다는 그냥 스푼으로 떠서 드시는 게 이제 캐비어의 식감을 더 잘 살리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소스 맛이 약간 짰어요. 참치와 캐비어가 잘 어울렸고 아삭아삭 씹히는 조튀김이 식감이 좋았습니다. 간장맛 나는 푸딩? 이건 뭐였지 했는데 바로 가쓰오부시 같은 맛의 육수를 고체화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에피타이저인 전복 준비해드렸습니다. 전복은 찜기로 익힌 다음에 위에는 약간의 그릴을 좀 더 입혀서 그 향을 입혔고요. 밑으로는 김치와 함께 beurre blanc 소스라고 하는 약간의 프렌치 스타일의 소스를 준비해봤습니다. 드실 때는 조금씩 곁들여서 드셔보세요.
전복은 한번 찜으로 찌고 그릴에 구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탱탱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났습니다. 게다가 김치 소스와 함께 김치도 밑에 썰어놨네요. 소스가 느끼할 듯 하면서 김치의 그 짭조름 맛이 나서 입에 촥 달라붙는데 자꾸 먹고 싶은 중독성 있는 그 소스 맛.
이번에는 김밥 준비해드렸습니다. 김밥은 저희가 김부각을 감싸서 식감을 살린 김밥이고요. 손으로 짚고 드시기 편하게끔 종이에 감싸서 준비했습니다. 곁들여 주시는 걸로 백명란 젓가락을 명란젓발을 준비했고요. 드실 때는 트위저 사용하셔서 조금씩 올려서 곁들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김밥은 우리가 알던 김밥이 아니죠. 정식당 시그니처답게 정말 특이했어요. 겉은 바삭하고 안에 밥은 정말 쫀득하고 명란을 김밥 위에 올려서 먹습니다. 일반 시중 명란젓보다 짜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이제 저희 두 번째 밥 코스 로얄 비빔밥 준비했습니다. 이제 아래쪽에는 식감이 좋은 보리밥을 소고기 육수에 이제 지어서 준비했고요. 안에는 소고기와 함께 이제 푸아그라 그리고 파마산 치즈로 덮은 뒤에 마무리로는 fresh 트러플 슬라이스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이름은 비빔밥인데 비벼서 드시기보다는 아래까지 같이 떠서 드시면 되시고요. 이게 이제 굉장히 seasonal 메뉴라서 딱 오늘이 마지막 날이신데 딱
트러플 아래 보리밥이라 정말 향이 환상입니다. 비비지 않고 살짝 올려 아래 보리밥과 함께 먹습니다. 보리밥과 트러플을 함께 먹을 줄이야 상상이나 했겠나. 얼마 전 우마담에서 한우와 먹어봤지만 보리밥과의 조화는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장난 아니네요. 비빔밥을 다 먹고 나서도 트러플 향이 입안에 머무는데 오래 머무르길 바랬습니다.
준비해드린 음식은 미들 코스 대구입니다. 대구는 저온에서 부드럽게 조리하였으며 아래쪽에는 버섯과 얼갈이 부추, 호두부가 같이 준비되어 있으며 위쪽에 덮여져 있는 것은 명주 다시마입니다. 여기에는 같이 부어드리는 소스, 이제 브로스가 송이버섯 브로스이고요. 보시면 이제 송이버섯 브로스와 명주 다시마가 만나면 부드럽게 풀립니다. 네, 드실 때에는 이 브로스를 위에 같이 끼얹어서 함께 풀어서 드시면 됩니다.
육수 정말 진했어요. 대구 역시 부드러웠고 김치도 중간중간에 씹혀서 느끼함을 잡아주는 아삭함이 있네요. 중간에 있는 버섯이 식감과 향이 강했어요. 식감은 물컹한 건 다 잘 알지만 육수향과 다시다 향이 있는데 거기다가 송이까지 더하니 너무 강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신기한 건 계속 육수를 먹다 보면 이 향에 적응이 되면서 육수 본연의 진하고 깊은 맛을 느끼게 돼요. 처음에 송이 향에 놀라지만 적응되면 그제서야 깊은 맛을 느낍니다.
저희 준비해드린 음식은 이제 메인 코스 갈비입니다. 갈비는 이제 갈비 양념에 숙성시킨 뒤 숯불에 구워서 준비하였으며 아래쪽으로는 가느란 밥과 위쪽에 오이김치와 안송이버섯 함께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인 달달한 갈비 양념과는 달랐습니다. 달달함이 느껴지기 직전의 양념 맛이랄까? 양념은 고기에 잘 배어졌습니다. 위에는 오이지와 버섯이 잘게 썰려 있었고 오이지가 아삭아삭 씹혀서 느끼함을 잠시 잡아줍니다. 이 갈비는 꼭 밥과 같이 드세요. 밑에 밥과 함께 먹으니 밥과 먹는 반찬같이 든든하네요. 쫀득한 밥맛이 식감이 좋네요. 이제서야 이 갈비의 매력이 느껴지네요.
이번에는 입가심용 프리저트고요. 떠먹는 수정과입니다. 작은 스푼 사용해서 드셔보시면 됩니다.
샤르베가 마치 샤벳 아이스크림처럼 입자가 하나하나 느껴지면서 살살 녹습니다. 그리고 판나코타 푸딩은 마치 치즈처럼 부드럽고 약간 쫀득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나몬이 있으니 수정과 같이 느껴졌습니다.
과일 바구니 안에서 바나나 하나씩만 손으로 조심스럽게 집어서 플레이트 위에 올려놔 주시겠어요?
바나나 하나요?
자, 이제 다른 과일들은 진짜 과일인데 바나나만 아이스크림입니다. 안쪽으로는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겉에는 초콜릿으로 감싸져 있고요. 옆쪽에 보이시는 이제 커피 나생과 커피 크럼블이 있어서 스푼 사용하셔서 바나나를 톡 치면 부러지거든요. 옆쪽에 있는 아이스크림과 같이 드셔보시고.
지금 부러져요?
네.
바나나가 깨지면 안에 크림이랑 아이스크림이 있고요. 바나나 겉면은 화이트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옆에는 커피 아이스크림, 커피 크럼블이 있는데 아이스크림만 있었으면 밍밍했을 텐데 크럼블이 함께 있으니 씹으면서 식감이 너무 좋고 또 기분도 좋고 시원한 달달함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저트는 비주얼적으로 최고였고 너무 달지 않아서 제 입맛에 딱이었어요. 맛있었네요.
차는 메밀, 박하, 도라지 생강, 카모마일, 약간의 추가 발생된 한국 전통차도 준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 차와 함께 드시는 조그마한 petit four 디저트입니다. 오른쪽 편부터 파베 초콜릿, 생초코인데 에스프레소가 조금 더 탔고요. 중앙에는 땅콩 샌드와 왼쪽 편에는 미니 마카롱인데 라임과 레몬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차는 1분 정도만 기다려주신 다음에 거름만 건져서 드시면 되세요.
뿌티프가 프랑스어로 한 입에 먹는 디저트라는 뜻인데 저한테는 한 입보다는 반입 같네요. 정말 작아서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아쉬워요. 시그니처 코스 2명이 식사를 하였고 총 46만원을 결제했습니다. 식사를 다 마치면 굿바이 디저트를 주십니다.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 지인들을 초대하고 싶은 곳, 부모님 또는 외국인 친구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곳, 정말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한식 파인다이닝 명성답습니다. 와, 맛집이다, 고급스럽다, 좋다라는 간단한 총평을 내리기엔 부족한 설명입니다. 여러분도 영상으로 느끼셨나요? 뉴욕에도 정식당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 정식당의 요리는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할 가치가 있는 예술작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저 맛과 그릇 위에 올려지는 단순 플레이팅에만 신경 쓴다기보다는 손님들에게 스토리를 주려고 힘쓰고 기발한 아이디어로 보는 즐거움까지 줍니다. 우리에게 음식은 더 이상 배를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닌 우리 삶 속에서 즐거움을 주는 큰 요소라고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